삼 년 전이었죠. 우리 사회에 정말 큰 충격을 줬던 사건, 바로 부산 돌려차기 사건인데요. 어, 처음에는 이게 그냥 단순 폭행 사건으로 알려졌었잖아요. 근데 재판을 하면서 전혀 다른 진실이 드러났고 또 무엇보다 피해자분이 직접 세상에 나와서 목소리를 내면서 많은 분들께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오늘은 청취자분께서 이 사건 관련해서 보내주신 기사들을 좀 바탕으로요. 사건의 전말부터 그 이면에 담긴 의미, 그리고 어, 그 절망 속에서도 용기를 내신 피해자의 행보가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는 뭔지 좀 깊이 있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요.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개인이 겪은 끔찍한 폭력, 이걸 넘어서 그 이후에 있었던 힘겨운 법적 다툼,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회 시스템의 변화를 요구하는 그런 목소리까지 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단순 사건 기록이라기보다는 우리 사회의 어떤 단면을 보여주는 중요한 기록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사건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됐는지 따라가 보면서 특히 그 법정에서 실실이 어떻게 밝혀지고 또 쟁점이 어떻게 변해갔는지, 그리고 피해자 김진주 씨, 가명이죠. 이 분의 활동이 왜 이렇게 주목을 받아야 하는지 그 사회적인 의미를 좀 집중적으로 분석해 볼까 합니다. 네, 피해자의 용기가 어떤 변화를 실제로 만들어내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그럼 먼저 사건 발생 시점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 새벽이었습니다. 부산 서면의 한 오피스텔 일 층이었는데 엘리베이터 앞에서 이십 대 여성 김진주 씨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삼십 대 남성 이모 씨가 다가와서 머리를 어휴 돌려차기로 가격한 거죠. 기사를 보니까 범행 십 분 전부터 이미 백오십 미터나 따라왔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뭐 명백히 의도성이 있었다 이렇게 봐야겠죠.
맞습니다. 심지어 쓰러진 피해자를 의식을 잃을 때까지 정말 무자비하게 폭행을 했고요. 그 이후에는 씨씨티비가 없는 복도 사각지대로 피해자를 끌고 갔다가 현장을 떠났습니다. 근데 초기 진술을 보면요. 이 가해자가 째려보는 것 같았다라거나 여자인 줄 몰랐다 뭐 이런 식으로 앞뒤가 전혀 맞지 않은 변명을 늘어놓았어요. 그래서 일 심 재판부도 이걸 뭐 특별한 동기 없이 그냥 뭐랄까 묻지마 폭행으로 봤던 겁니다.
아, 묻지마 폭행. 피해자분은 이 사건 때문에 외상성 두개내 출혈, 뇌손상 진단까지 받으셨고 오른쪽 다리는 영구장애 가능성까지 언급될 정도로요. 전치 팔 주 이상, 정말 심각한 부상을 입으신 거죠. 평범했던 일상이 그냥 한순간에 완전히 무너져 내린 겁니다. 그 충격이랑 고통이 어땠을지 참 짐작하기가 어렵네요.
네, 그리고 가해자 이 씨의 전과 기록을 보면 이 사건의 심각성이 더 와닿는데요.
자료에 따르면 이미 전과 십팔 범이었고요. 이십 대 대부분을 교도소에서 보낸 뒤에 출소한 지 불과 석 달 만에 이 범행을 저지른 겁니다.
석 달 만에요. 허.
네. 심지어 도주할 때는 여자친구 A씨의 도움을 받았는데 이 A씨는 경찰한테 거짓말까지 하면서 범인 은닉을 도운 혐의로 결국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가해자는 수감된 후에도 반성하는 모습은커녕 오히려 피해자를 조롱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는 등 죄질이 극히 불량했다는 점도 자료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일 심 재판 결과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나왔죠. 살인미수 혐의가 인정돼서 징역 십이 년, 그리고 이십 년간 전자발찌 부착명령이 내려졌고요. 재판부도 분명히 피해자가 죽을 수도 있었다는 걸 알았다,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진짜 문제는 그 이후에 터졌습니다. 가해자 이 씨가 구치소 안에서요. 탈옥해서 피해자를 찾아가서 보복하겠다, 이런 말을 공공연하게 하고 다녔다는 거예요. 심지어 피해자의 이름이랑 집 주소까지 언급했다고 하니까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건 뭐 정말 끔찍한 공포였겠죠.
아니, 잠깐만요. 어떻게 가해자가 피해자 개인정보를 알 수 있었던 거죠? 이름이랑 주소까지요? 이건 좀 심각한 문제 같은데요?
네, 바로 그 점인데요. 피해자분의 주장에 따르면 가해자가 민사소송 서류를 통해서 본인 이름, 주소, 심지어 주민등록번호까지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건 현재 우리 사법 시스템 안에서 피해자 정보 보호에 어떤 허점이 있을 수 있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죠. 재판 과정에서 이 차 피해를 막고 피해자 안전을 확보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정말 제도적인 보완이 시급하다는 걸 시사합니다. 그래서 피해자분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열두 년 뒤 저는 죽습니다, 이런 글을 올릴 정도로 정말 극심한 불안에 시달렸던 거고요.
와, 정말 충격적이네요. 그런데 항소심으로 가면서 사건의 성격이 완전히 바뀌었다고요? 그 씨씨티비 사각지대에서 벌어졌던 칠 분, 그동안의 일이 핵심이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지점입니다. 항소심에서 검찰이 혐의를 바꿨어요. 기존의 살인 미수에서 강간 등 살인 미수로요. 그러니까 일 심에서는 드러나지 않았던 성폭행 시도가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진 거죠. 이건 단순히 형량을 높이는 문제를 떠나서 이 범죄의 본질이 뭐였는지를 규명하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근데 일 심에서는 왜 그 성폭행 정황이 드러나지 않았던 걸까요? 이게 뭐 초기 수사의 한계였을까요? 아니면 증거 확보가 어려웠던 건지?
음, 복합적인 요인이 있었을 텐데요. 항소심 재판부가 특히 주목한 것은 가해자의 의도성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성폭행을 목적으로 피해자를 따라갔고 반항을 아예 불가능하게 만들려고 그렇게 무자비하게 폭행했다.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 그 씨씨티비 사각지대에서 의식을 잃은 피해자의 옷을 벗기려다가 인기척 때문에 달아난 사실, 이런 것들이 추가 증거와 함께 드러난 거죠.
아, 결정적인 증거가 바로 그 피해자분의 청바지에서 나온 디엔에이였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디엔에이 증거가 핵심이었어요. 단순 폭행을 넘어서 성적인 의도나 시도가 있었다는 걸 과학적으로 입증하는 뭐랄까 스모킹건이었던 거죠. 항소심 법정에서 검찰이 그 피해자 청바지를 직접 제시하면서 이게 몸에 꽉 끼는 형태라서 저절로 벗겨질 리가 없다, 이 점을 강조했고요. 이게 배심원단과 재판부를 설득하는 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강력한 증거 덕분에 검찰도 자신감을 갖고 혐의를 강간 살인미수로 변경할 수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가해자가 도주 중에 뭐 서면 강간미수 이런 키워드를 검색한 기록까지 발견됐다면서요? 이건 뭐 자기 범행 의도를 스스로 드러낸 셈이네요.
그렇습니다. 이 검색 기록하고 디엔에이 증거, 이런 것들이 가해자가 주장했던 심신미약 주장을 완전히 배척하는 강력한 근거가 된 거죠. 술에 취해서 기억이 안 난다, 이런 변명이 통하지 않았던 겁니다. 결국 이천이십삼 년 유월이었죠. 항소심 재판부는 원심 징역 십이 년을 파기하고 그보다 훨씬 무거운 징역 이십 년을 선고했습니다. 살인의 고의뿐만 아니라 명백한 성폭력 의도까지 인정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판결은 대법원에서 최종 확정됐고요.
정말 끈질긴 노력 끝에 그 묻지마 폭행이라는 처음의 프레임을 깨고 성폭력 목적의 계획 범죄라는 진실을 밝혀낸 거군요. 자, 그럼 이제 이 사건이 사회적으로 더 큰 주목을 받게 된 또 다른 이유, 바로 피해자 김진주 씨의 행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사건의 또 다른 아주 중요한 축이 바로 피해자 김진주 씨의 용기 있는 활동입니다. 김 씨는 사건 이후에 일 년 사 개월간의 기록을 담아서 싸울게요 안 죽었으니까 라는 책을 직접 출간하셨죠. 단순히 자신의 경험을 알리는 것을 넘어서 범죄 피해자가 더 이상 숨어 살지 않는 사회를 만들고 싶다는 아주 분명한 메시지를 던지셨습니다.
책 출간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용기인데 여기서 멈추지 않으셨다고요?
그렇습니다. 김 씨는 직접 대한민국 범죄 피해자 커뮤니티라는 온라인 플랫폼을 만들고 다른 피해자분들과 연대하면서 범죄 피해자 연대라는 단체를 결성했습니다. 이걸 통해서 피해자 정보보호 강화라든지 이 차 가해 방지 같은 실질적인 법 개정 활동에 나서고 계신 거죠. 심지어는 경찰의 초기 대응 미흡 등을 이유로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까지 제기하셨습니다.
와, 정말 놀랍습니다.
사실 과거에는 범죄 피해자들이 오히려 좀 숨거나 자책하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직접 전면에 나서서 자신의 권리를 찾고 또 시스템의 변화를 요구하는 모습은 어, 상당히 이례적이다 이렇게 느껴지는데요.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이수정 경기대 범죄심리학과 교수님도 지적하셨듯이 김 씨의 이런 행동은 피해자가 침묵을 강요당하던 과거의 틀을 깨는 거예요. 자신의 경험을 오히려 사회 변화의 동력으로 삼으려는 새로운 시도인 거죠. 이건 뭐 피해자 권리운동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다. 이렇게까지 볼 수 있습니다. 피해자가 숨는 시대는 끝났다는 어떤 선언과도 같다고 할 수 있겠죠.
김 씨의 이런 용기가 다른 피해자분들께도 좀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요?
네, 자료에 따르면요. 이 사건 이후에 유사 사건 피해자들이 변호사를 통해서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입장을 개진하고 권리를 주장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용기가 만들어낸 어떤 긍정적인 파급 효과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김 씨와 범죄 피해자 연대가 추진하는 법 개정 활동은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재판 과정에서의 정보 유출 문제라든지 가해자의 보복 위협으로부터의 안전 강화 같은 아주 실질적인 피해자 보호책 마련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영화로도 만들어진다는 소식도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한 영화 제작사에서 영화화를 발표했고요. 피해자 김진주 씨가 직접 시나리오 자문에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피해 당사자의 목소리가 직접 반영되는 만큼 이 사건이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를 좀 더 깊이 있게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가 됩니다.
오늘 저희는 이 부산 돌려차기 사건 관련 자료들을 통해서 음, 끔찍했던 범죄의 실상과 그 치열했던 법정 공방 과정, 그리고 무엇보다 한 피해자가 그 절망을 딛고 세상에 나와서 싸우겠다고 외치기까지의 과정을 한번 따라가 봤습니다.
단순히 사건 정보를 아는 것을 넘어서 피해자가 감당해야 했던 그 고통과 공포, 그리고 사회의 변화를 위해서 정말 용기 있는 투쟁을 벌이신 그 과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간의 연대가 어떤 힘을 가질 수 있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가해자의 보복 협박 문제, 재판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 차 가해 위험, 개인정보 유출 문제 등등 피해자가 직면하는 어려움은 정말 복합적이거든요. 김진주 씨의 행보는 바로 이런 문제들에 정면으로 맞서서 피해자가 더 이상 침묵하지 않고 당당하게 권리를 요구하고 우리 사회가 그 목소리에 귀 기울여서 실질적인 보호와 지원 시스템을 강화해야 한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변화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피해자의 용기가 만들어낸 이 변화의 흐름 속에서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우리는 앞으로 범죄 피해자를 어떻게 바라보고 또 어떻게 지지해야 할까요? 만약 이 사건을 다룬 영화가 나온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그 이야기를 마주해야 할까요? 단순히 분노하거나 연민하는 것을 넘어서요. 피해자의 용기에 응답하고 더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은 무엇일지 한 번쯤 깊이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